장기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정부나 자치단체가 도로나 공원 등 공공시설을 건설하겠다며 고시해놓고 10년 이상 사업을 집행하지 않으면서 재산권에 피해를 주고 있다는 비판이 많았는데요. 지난 1999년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내려진 지 20년 만인 내년 7월부터 장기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은 일제히 효력이 상실됩니다. 제주도는 지방채까지 발행해가며 장기 미집행 도로와 공원 매입에 나섰는데요. 본격적인 토지 보상이 진행 중인 장기미집행 도로 사업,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요? 탁 트인 바다 전망이 내려다 보이는 제주시 서부 지역. 한적한 농로가 이어진 이곳에 최근 토지 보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20년 가까이 방치돼 있던 도시계획도로 편입 부지를 행정에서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동서로 폭 12m, 길이 1750m 도로에 들어가는 보상비는 14억 원. 주변 상업시설과 숙박업소에서는 일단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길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별로 그렇게 손님이 많이 안 오다 그래. 불편해하거든, 오는 사람이. 도로가 난다 가면은 많아지겠지.
반면 차량 통행도 많지 않은 곳에 새 도로를 추진하는 게 맞는지 반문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건 없다고 봐요. 도로가 생기면 안쪽이라서 없어도 상관없는데.
제주도가 올해 편입토지 보상을 추진 중인 장기미집행 도시계획 도로만 50개 노선의 53개 구간. 보상비만 1,068억 원이 투입되는데 측량과 감정평가가 완료됐고 현재 40% 정도 보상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보상을 추진 중인 곳도 앞으로 매입을 계획한 곳도 곳곳에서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이 주민은 수십 년 동안 방치됐던 장기미집행 도로 추진 소식에 분통을 터뜨립니다. 실제 500m 길이로 계획된 도로가 현실화되면 최근 지어놓은 비닐하우스 한가운데로 길이 지나기 때문입니다.
해야 된다고 다 이야기하거든요.
특히 장기미집행 도로 주변에는 거미줄처럼 도로가 나 있다며 추가 도로가 필요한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바로 이곳이 도시계획도로가 관통하게 될 위치입니다. 그런데 채 20m도 안 되는 곳에 마을 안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곳에 1시간 넘게 있어봤지만 지나가는 차량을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뭐 전에 우리 노인네에서도 뭐 필요 그 길이 필요 있는가 없는가들 한번 확인하신지 몰라.
도로가 생기면 주민 생활에도 큰 변화가 예상되지만 마을 내에서 제대로 된 의견 수렴도 없는 상황입니다.
설명회도 없었고 이제 주민동의 받는 것도 이제 뭐 다 모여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개인별로 연락을 해서 이 사무소 와가지고 찬반 동의해 달라고 해서.
현재 도내에 남아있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도로는 1,143곳.
내년부터 일제히 해제를 앞두고 제주도는 올해부터 2023년까지 81개 노선을 우선 매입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들어갈 예산만 3,800억 원. 그렇다면 제주도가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며 81개 노선을 선정한 기준은 뭘까? KBS가 정보 공개를 청구한 결과 제주도는 지난해 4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전담반을 구성해 기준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담반 구성을 보면 21명 가운데 공무원이 17명으로 대부분이고 전문가는 제주대 교수 1명과 제주연구원, LH공사 관계자 단 3명입니다. 이들이 세 차례 회의에서 마련한 장기 미집행 도로 매입 기준은 도심 교통소통과 교통량 분산, 지역 균형 발전과 정주 여건 개선 등에 필요한 노선, 주민 수건과 지역 간 연계 도로 등으로 도로 개설의 가장 기본이 되는 교통량 조사 같은 객관적 근거는 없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세부 노선 선정은 행정시에 맡겼습니다.
타당성 조사를 별도로 해야 되는데요. 2000년대 초반에는 했었어요. 가로망 타당성 조사에도 용역을 했더라고요.
지난 2월 열린 지방재정계획심의위원회에 5건의 도시계획도로 사업이 안건에 올랐는데 당시 회의록을 살펴보면 도로가 필요한 이유로 정주 여건 개선과 함께 주민 요청이라는 행정시 답변이 눈에 띕니다.
대부분 마을에서 폐지를 반대했었고요. 토지들도 다 엇갈립니다. 이해관계에 따라 가지고 틀려져가지고요.
결국 행정시에서 우선 매입 대상 도로를 결정하는 데는 읍면 지역의 경우 주민 민원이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도시계획도로 개통해달라 이런 요구들이 많으니까 어떤 주민 수건 사업 해소 차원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고, 사실상 보면은 읍면문 도로들이 대부분이에요.
문제는 타당성 검토도 부족한 상황에서 땅을 사들여도 실제 도로를 만들려면 추가로 막대한 예산이 투입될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도로로 개발하지 못할 경우 막대한 재정을 투입하고도 도로 부지 특성상 쓸모없는 공유지로 전락할 우려가 큽니다. 도심권의 경우 교통난 해소를 위한 도로 개설이라는 기준이 대중교통을 활성화하겠다는 도정정책 기조와 어긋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남북 도로 이제 대체 도로들을 많이 개설한다는 거는 결국 이 부분은 좀 대중교통의 또 활성화에 좀 저해되는.
20년 전 예고됐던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일몰제. 여태껏 충분히 대비하지 못한 과오도 문제지만 시일에 쫓겨 지방채까지 발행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도로 편입부지 매입이 꼭 필요한 곳에 진행되고 있는지 시급히 되짚어 봐야 할 시점입니다. KBS 뉴스 유용구입니다.